그냥 모르겠어요. <laughs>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영상 전체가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좀 들으시고 또 이렇게 함께 할 때 여러분이 나누실 때 인사이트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제가 그랬잖아요. 살아가면서 고정관념이 나쁜 건 아닌데 뭐라고 할까요? 고정관념 때문에 우리가 편하게 효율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하지만 생각하고 뇌가 힘들어하지 않지만 그 고정관념을 뭐라고 할까요? 점차 더 고착해야 되면 고착화되기 때문에 삶이 살아가면서 그거를 탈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통찰이 필요해요. 인사이트가 필요해요. 어떤 부분이든 삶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나누는 이 모임 자체가 굉장히 역할이 큰 거예요. 그냥 제가 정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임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관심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유심하게 듣고 유심히 듣고 그런 부분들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리프레시 해보고 리마인드 해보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오프라인 모임이 돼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건데 저희가 그래도 할 수 없이 최소한으로 이렇게 그냥 그래도 1대 다로 할 수 있는 줌이 가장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커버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현장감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같이 있는 것보단 좀 덜하죠. 아무래도 느낌을 전달하기가 좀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네, 좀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한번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영웅 백범을 보면서 그런 지도자란 어떤 시작해도 괜찮겠죠? 예. 제가 그 영상을 찍어야 돼서 초점이 제가 눈에나 여러 가지 초점이 제 핸드폰에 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laughs> 좀, 예. 그래도 이렇게 조금 올리니까 괜찮죠? 보이시나요? 화면이? 전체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놓으시면 이게 좀 보이실 수 있는데. 아, 그래요? 조금. 예. 그럼 제 머리가 잘리는데. <laughs> 제가 뒤로 가서, 좀 더 뒤로 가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네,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안 잘리게. <laughs> 보입니까, 잘? 예, 판서, 오늘은 판서 내용이 별로 없어요. 크게 안 해요. 그래서 이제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책 좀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장원철 선배님 그런 얘기를 좀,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뭐냐면, 이제 작가가 상상력이 들어가는 부분이 어떤 것이, 팩트가 어떤 것인지 구분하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생각이 드신다고 했는데 그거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전 일들을 마치 우리가 경험하는 것처럼 기술해 가려고 하면 그 팩트, 나와 있는 팩트하고 팩트 사이들에 있는 공간들을 메꿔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상상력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 추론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우리가 따라갈 만하면 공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전혀 생뚱맞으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작가적 이제 그 능력이죠. 작가의 능력, 가지고 있는 능력. 그래서 저는 뭐 전기든 소설, 이제 소설이 갖고 있는 또 독특한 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 면들만 조금 이제 좀 이렇게 좀 가져오고 좀 구분하려고 하지, 크게 뭐 책을 구분해서 이제 뭐 자기계발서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어쨌든 그런 면 속에서 이렇게 좀 보면 드러나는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요. 지도자의 자질 면에서 잠깐 정리하죠. 이건 뭐 앞으로도 우리가 또 투표를 계속해야 되고, 우리가 살면서 우리도 지도자가 되어야 되고, 나이가 먹으면 어디서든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나에게 있어서 나는 어떤 자질을 갖고 있는가. 지도자라는 건 뭐 특별히 뭐 여러 사람을 아울러서 내가 뭐 이끌어간다 이런 개념보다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삶을 다음 세대에 좋은 세상을 물려주기 위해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가 라는 측면 속에서 나는 지도자일 수 있어요. 그러면 내 위치에서 어떤 부분들을 내가 해야 되고, 또는 내 자녀들에게, 또 내가 속한 공동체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고 어떤 자질들을 내가 좀 점검해 봐야 되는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 속에서 동떨어진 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건 뭐 아버지뿐만 아니라 어머니로서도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자질들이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유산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책을 본다면, 그리고 또 이해한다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일단은 그런 거예요. 긍정성. 아까 이제 같이 이제 겹치죠. 제가 준비한 것과 여러분 생각. 긍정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도자는.
이거 뭐 이렇게 나눈 거는 그냥 좀 개인적 견해예요. 주관적 견해일 수도 있고 개인적 견해. 그냥 이런 것이 있을 수 있고 여러분이 합리적이고 받을 만하면 받으시고 여기에 추가해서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긍정성이 굉장히 첫 번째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지도자는 어려울 때 영웅 특성이 그렇죠. 영웅 특성은 어려운 상황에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럼 그 환경을 극복해가고 그 환경 속에서 대안을 제시하려면 결국은 긍정적인 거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건 단순히 그냥 밝고 긍정적이다 이런 게 아니라 팩트 가운데 그거를 다른 면에서 볼 줄 알고, 그리고 그런 속에서 내가 뭔가를 이제 또는 우리 공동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가는 거죠. 전략도 그렇고 행함도 그렇고 스케줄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그렇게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성이 중요하다. 그중에 보면 김구가 옥에 갇힌 뒤 나라의 형국에 비판적이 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나라를 보니까 그런 체제들을 보니까 이게 오래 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본 거죠. 오히려. 이게 보세요. 감옥에 갇히면 감옥에 갇힌 상황에 몰입되는 게 사람의 인지상정이거든요. 그런데 지도자로서 보니까, 왜냐하면 자기에게 꽂힌 것은 결국 나라를 구하는 것인데 그런 초점에 몰입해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것들이 보일 수 있는 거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긍정성이라는 거를 그냥 뭐 지도자의 자질이라고 하는데 뭐 지도자라는 걸 크게 생각하지 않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삶의 어떤 위치나 뭐 나이 먹음이나 여러 가지 것들 다음 세상을 위해서 생각한다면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지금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우리가 뭐 답답하죠. 밖에도 못 나가고 다른 사람 잘 만나서 교류하지 못하다 보니까 외롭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만 외로운 거고, 또 저는 저희 부모님을 뵈러 갔는데 거의 마스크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무증상자가 한 30% 된다고 하니까, 20, 30% 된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도 한번 뵈어야 돼서 뭐 연로하시니까 저는 괜찮아도 그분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마스크를 하고 하루 종일 있었거든요. 집에서도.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뭐 이런 부분은 어렵죠. 뭐 이게 저만 겪는 거겠어요? 다른 분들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답답하고 경제적으로도 타격이 심하고 이러니까 이게 뭐 여기에 depress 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저는 여러 가지를 다르게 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투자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우리가 앞으로 투자에 대해서 좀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투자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기회인지 계속 보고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있는데 이제 다른 신경들을 덜 쓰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학습하는데 환경이 좋아진 거예요. 굉장히. 여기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기회가 된 거죠. 뭔가를 배우고 뭔가를 하는 사람들에겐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나만의 시간을 더 가질 수 있고 나만의 그런 환경들을 좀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더 괜찮을 수 있겠다, 이렇게 좀 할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름대로 자신만의 것을 할 수 있는 거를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는 좀 봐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바이러스에 인한 것들은 빠르게 이제 좀 눌려주면 반등을 할 거예요. 경제는 돌아가면. 그래서 빠르게 반등도 할 거고, 또 인류 역사상 인류가 이렇게 힘들었어도 다시 또 돌아갈 거예요. 몇 년 후에는 좀 더 좋은 세상이 될 거고, 경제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이제 활황기로, 제가 그랬죠. 신용 사이클에 있어서 불황기가 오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활황기로 또 가요. 저는 그 활황기를 바라보고 있어요. 짧으면 3, 4년이고, 3년, 3, 4년이고, 길면 조금 더 가겠지만, 어쨌든 그 이후에 활황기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이고, 어떤 부분을 역할을 할 수 있고, 어떤 부분을 내가 좀 더 좋은 유산으로 할 수 있고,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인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이 활황기 때 제가 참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계속 학습하고 있죠? 그렇죠? 미래학적인 부분도 제가 좀 더 나아질 거고, 미래학을 공부하는데, 최인직 박사님이 미래학 정규 이사가 됐어요. 이번에 미국에서요. 아주 짐데이터란 유명한 분들 사이에 그 이사님이 되셨어요. 제 스승님이. 그래서 고무적이 됐어요. 굉장히. <laughs> 미래학을 공부하는 것들이 좀 더 제가 영역이 넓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무적이 됐어요. 좀 더 이제 바라보는 거죠. 그렇게 긍정성이 무엇인가, 뭘 찾는다가 아니라, 긍정성을 찾아서 찾는 게 아니라 근거와 신념이 있는 거죠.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거가. 그냥. 예? 어떤 부분을 바라볼 때 다르게 바라볼 줄 아는 거죠. 제가 이제 학습과 독서를 통해서 얻은 것 중에 하나인 거죠. 다르게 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다른 것들이 보여요. 이제는. 이제 그런 것들이 발전한 거죠. 약간씩. 그래서 너무 어둡고 depress 할 필요만은 없다. 그리고 신념이 있는 사람에게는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려운 환경이. 그러니까 하나의 어려운 환경이 어떻게 보면 그 뛰어넘을 허들은 될 수 있어도 이게 뭐 나를 넘어뜨리는 어떤 환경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김구 선생님이 가진 뭐 신념 아니겠어요? 우리나라는 반드시 독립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뭐 옥에 갇힌 뒤에도 그런 것들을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나라의 그 지도자들이 좀 이런 것이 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이런 면들을 있는 사람들을 투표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히 우리가 뭐 잘 될 것이다, 뭐 어떤 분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무슨 당에서는 전 국민에게 그 일 안 하고 다 돈을 주겠다, 막 이런, 이거 조금 허황되잖아요. 근거도 없고. <laughs> 이런 분들의 긍정성이 아니에요. 이건 긍정성이 아니라 좀 약간 이상한 거죠. 그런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진짜 일할 수 있고 뭔가 신념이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을 뽑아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긍정성. 그렇죠. 또 하나는 뭐냐면 미래를 그리는 사람, 지도자는 이게 또 중요하죠. 그래서 김구 선생님이 자신의 현재를 본 게 아니라 미래를 본 거잖아요. 미래의 나라. 어떤 나라를 그려야 되고 어떤 걸 그릴지. 이게 미래를 그리는 사람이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지도자인 거죠. 그러니까 미래가 단순히 앞으로 올 것이 아니라 미래를 현실로 가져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미래를 현실로 가져오는 사람. 현실 속에서. 나의 현실 속에서. 아직 실현되지는 않았지만 미래가 현실로 가져와져서 그것을 이제 어떻게 보면 단계별로 구성하고 그것을 실행해 가는 거죠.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뭘 얘기했냐면 우리가 암울한 불황기를 보는 게 아니라 활황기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중요하다고 했죠, 지금.
불황기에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 능력이 1% 안에 들어가서 발휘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나는 보통 사람이잖아요. 7, 80% 안에 드는 보통 사람. 보통 사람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불황기 때 탁월하게 뭔가를 잘하는 경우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그런데 활황기 속에서는 내가 7, 80%가 활황기가 다 잘 되니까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게 많은 거잖아요. 이때 뭘 해보려고 노력하는 걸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특별하게 크게 일 벌리지 마시고 이렇게 잘 빚을 관리해 가면서 너무 늘어나지 않을 정도는 그냥 어떻게 보면 내가 나 속에서 준비해 가는 게 중요하죠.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미래를 그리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그 현실 인식이 부족한 게 아닌가 이렇게 비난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당장 뭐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은퇴한 사람들의 이제 힘든 건 그런 거 아니겠어요? 내가 쓰임받는 사람이 아닌 듯한 느낌, 현실에서. 그래서 뭔가를 해야 내가, 그리고 돈을 잘 벌어와야 내가 이제 존재감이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아내분들은 남편분들에게 좀 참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막 일을 벌이면 사고 칠 수 있어요, 여러분. 남편이 그냥 가만히 있어주는데 가만히 노는 게 아니라 뭔가를 할 수 있다면, 미래를 그리는 사람이라면 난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특별히 공부하고 학습하고 뭔가를 이제 배우려고 하는 사람, 그럼 지지해 주십시오. 예, 많이 지지해 주세요. 근데 뭔가를 안 하고 뭐 돈도 막 계속 벌어다 주는 거 많이 안 갖다 주고 이러면 구박하면 이 미래가 없어져요. 미래가. 그리고 미래를 잘 그려야 돼요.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항상 이 팩트 가운데 우리가 중요한 건 팩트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들이에요. 아까 제가 잠깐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할 때 여러분들 표정들이 전부 안 좋으시더라고요, 굉장히. 그리고 <laughs> 두려워하는 빛도 좀 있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잘 이겨가리라고 생각해요. 그 가운데 우리는 또 대응을 할 거니까요, 잘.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대응을 잘 하거든요. 저희 민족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를 현실로 가까우는 노력, 이거에 중심해 주시라. 그 중에 제가 이야기했지만 독서가 이전에는 그래서 옵션이었지만 뭐라고요? 지금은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학습.
지금 학습이 이슈잖아요. 인공지능도 가장 중요한 게 학습이에요. 트레이닝. 어떻게 학습시킬 건가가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거든요. 다 학습이란 말이에요. 어려운 시기는 학습을 통해서 넘어가요. 미래를 그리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다? 학습하는 사람이다. 학습하는 사람이고 무엇이다? 책을 읽는 사람이다. 책을 독서하는 사람이다. 읽는 사람 아니고 독서. 독서하는 사람이다라는 거. 이걸 좀 명확하게 좀 인식하시면 좋겠어요. 꾸준히 읽으시고 꾸준히 생각하시고. 뭐 그래도 뭐 크게 현실이 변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변화의 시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잘 버텨가는 시기죠. 여러분, 강한 사람이 버티지 않아요. 버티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에요. 잘 버티십시오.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면 잘 버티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하십시오. 뭐 굶어 죽지만 않으면 되지 않겠어요? 예, 너무 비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살아가면 좋겠다. 너무 힘들면 사회적 보장제도가 있잖아요. 개인회생도 있고 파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절차가 있어요. 뭐 글로 간다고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닐 수 있어요. 뭐 지금 나이가 많은데 실패하면 어떡하느냐 이런 걱정을 하세요. 예, 여러분, 우리는 100세 시대에 살아요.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예전에는 30대까지 무엇인가 다 이루지 못하면 그 사람은 평생 잘 못 산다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버리세요. 우리 100세에 살고 있어요. 제가 50대인데 아직 반밖에 못 산 겁니다. 네. 지금부터 열심히 해도 괜찮아요. 뭐 60대나 70대에 성공하면 되죠. 부도 이때 많이 이루고. 안 됩니까? 생각을 조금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은 무엇인가 열심히 해서 지금 뭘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그 다음 단계를 그리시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단계. 그러면 훨씬 더 하고 싶은 일 많이 할 수 있어요. 내가 의미만 가지고 있고 내가 신념과 철학이라는 의미 있는 삶을 그린다면, 신념과 의미 있는 삶을 그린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세계의 시대가 옵니다. 우리 훨씬 더 많이. 기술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기술로 여러 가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장애를 갖고 있어도 슈트를 입으면 장애 없이 움직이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렇죠? 좀 더 나은 사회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사회가 된단 말이에요, 기술로.
그러면 그때 조금 더 역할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막 지금 뭐가 안 된다고 해서 뭐 안 된다고 해서 나는 왜 그런 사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책 읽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긍정성이 그렇지 않아요. 책을 읽는 가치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언제 폭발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거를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미래를 그려야 돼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애국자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애국자. 그런 정치인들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로는 연합이에요. 연합. 연합. 저는 지도자의 가장 큰 자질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합. 나와 다른 사람들과 잘 타협을 할 수 있는. 타협이라고 생각할 때 신념을 버리는 타협만 안 하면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신념. 이걸 버리지 않고 타협하면 됩니다. 타협한다고 해서 뭔가를 내가 내어주는 게 아니라 서로 협력하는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지금 지도자들, 정치인들에게 저는 가장 정말 제가 주문하고 싶다면 뭐냐면 이게 가지고 있는 게 이거라고 생각해요. 가정에서도 중요한 게 이 부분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가진 공동체에 있어서도 이런 부분을 좀 어려울 때일수록 살펴봐야 되는 거죠. 저는 이거를 조금 더 낮은 수준에서 연합에서 중요한 부분은 배려인 거죠. 배려. 배려가 되면 연합이 가능하지만 배려가 없으면 연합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쉬운 말로 하면 좀 배려심이 있어야 된다. 배려심. 배려심. 다 어려워요. 내가 가진 어려움이 가장 큰 거죠. 고통이 가장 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동병상련이란 말은 예? 무엇이에요? 아픈 사람만 아픔을 아는 거예요. 사실은. 공감할 수 있단 말이에요. 공감은 이게 다른 단어들이 아니에요. 공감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힘든 거 어려움이 보이는 거죠. 오히려. 그렇죠? 그런 배려가 좀 필요하다. 저는 필요합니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것이 좀 더 커가면 연합으로 될 수 있는 거죠. 연합으로. 조금 더. 뭉쳐서 무엇인가 많이 한다기보다는 김구 선생님이 가졌던 철학 아니에요? 공산주의자가 어떻게 좋았겠어요? 그의 눈에 보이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민족이 되고 싶어하는 열망. 그렇죠? 그 열망 때문에 연합하려고 노력한 거죠. 저는 김구 선생님이 공산주의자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합하려고 노력했던 그 모습은, 가치는 인정받아야 된다. 그렇죠? 이게 되든 안 되든, 이게 연합이 완전히, 뭐 연합의 정도가 있잖아요. 완전히 붙든 안 붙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정치와 여러 가지 사회에서는 혼란 속에서는 뭐냐면 서로가 배려를 하면서 연합해줘야 돼요. 그 사회적 거리두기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 좋겠다. 지도자로서 중요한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이제 했던 거 이야기 중에 좀 다룰게요. 개인 행복과 민족 헌신, 이게 또 어떻게 조화가 될 수 있을까? 리더에게 어떻게 보면 이게 중요하잖아요. 헌신과 개인적 행복. 이게 뭐 어떻게 무자르듯이 되겠어요? 저는 가슴이 뜨겁기 때문에 헌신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가슴이 뜨겁기 때문에. 무조건 가야 된다고 헌신이 되는 게 아니라 가슴이 뜨거운 거죠. 거기 중에 행복을 찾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독립운동가들이 다 뭐 저는 행복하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신의 신념을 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도 그걸 헌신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행복이란 가치가 희생됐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것을 이루어가는 방식으로 된 게 아닐까. 저는 이것도 연합의 어떻게 보면 공통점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좀 반대되는 면만은 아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친일과 이웃, 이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아까도 이제 젊은 분들은 이제 일제에 대한 미움이 있어서, 그러니까 저는 우리를 제국주의로 통치했던 그런 거에 대한 분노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으로서 또 일본도 인정해야 돼요. 이게 여러분, 일본이 갖는 위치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크다고 얘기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선진국이고요. 그래요. 배울 건 배워야죠. 받아들일 수 있는 건 받아들이고요. 그러나 분명히 이 부분은 있죠. 잘못된 부분들은 있죠. 우리나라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거라고 주장하고, 그 정치적인 이유든 어떤 거든 후세들에게 그렇게 왜곡하고, 그 부분은 틀린 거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주장하는 일본인도 있어요. 왜곡이라고. 이웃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까이 있고요. 협력해야 되는 것도 있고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제 우리는 좀 이렇게 어떤 일방적으로 흑이냐 백이냐 보지 마시고 차라리 단계를 나눠 보시든지 아니면 조금 더 이거 그건 그거고 이거는 그거고 그런 생각이, 예? 어떤 부분은 그거고 어떤 부분은 인정 못하지만 어떤 부분은 공통적일 수 있는 거죠. 이런 걸 자꾸 생각해 가는 것이 우리가 좀 더 폭넓은 사고와 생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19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얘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준비해 두시라 그런 생각을 좀 드리고요. 만약 그런 상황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나의 삶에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 지금 마스크가 남아돈다고 지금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과연 마스크 가격이 그렇게 떨어질까요? 급격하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마스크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죠. 그럼 이제 수출로 돌이킬 가능성이 큽니다. 수출로 많은 물량을 돌이킬 가능성이 커요. 그럼 마스크 가격이 떨어질까요? 떨어질 때쯤 되면 다시 팬데믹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조금씩 그냥 모아두세요. 그리고 어차피 황사가 올 거니까 <laughs> 우리는 황사 때문에 마스크 쓰는 게 사실은 익숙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이게 뭐 바이러스 때문에 익숙한 게 아니고요. 황사 때문에 익숙한 건데 그걸 놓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그냥 좀 모아두시라 조금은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정리는 이런 속에서 우리가 정리하고 투표를 했으면 좋긴 했는데 정리를 하면 또 오해받을 수 있어서 이런 속에서 우리가 자꾸 우리 자신에 대한 리더십도 생각해보고요. 또 지도자의 자질도 생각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